끝날 듯 끝날 듯 갑오징어가 끝나지 않네요. <laughs> 야, 이렇게 살아서 계속 돌아오네요. 이거는 쌤이죠. 아주 무시무시한 고기입니다. 근데 이렇게 보면 등지느러미를 다 잘라버렸죠. 가위로. 보이시면 위에 여기 여기 등지느러미를 잡자마자 이거는 다 어부분들이 이제 저희만의 룰이죠, 룰. 다 꽃게 집게를 자르는 것처럼 이것도 이렇게 좀 잘라 놓습니다. 독에 쏘이면 큰일 나기 때문에. 양태도 저 위에 날카롭게 쓴 저기랑 아가미 양쪽에, 저 아가미 양쪽에 무시무시한 가시가 있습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. 저것도 찔리면 진짜 아픕니다. 요거는 담배도다리, 그리고 요거 용치놀래기, 그리고 붉바리네요. 복어도 있고. 소형 어선이죠. 소형 어선들이 요 앞바다에서 이런 것들 이제 지금 들어온 간재미, 뭐 도다리 이런 것도 잡아오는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여수 낚시꾼수산입니다. 여기는 여수 군내리 경매장이고요. 매일매일 싱싱한 수산물 경매 받으러 경매장에 찾아오고 있고요. 여수는 여기 군내리 경매장 일 경매장이 있고 저기 어항단지에 큰 수협이 있어요. 이제 선어, 선어 위판장, 냉동이나 선어 위판장이라 그래갖고 수협 일 어항단지 경매장이 있고요. 그 다음 삼 이제 경매장이 중앙동 선어시장이에요. 그래갖고 세 개 경매장이 돌아갑니다. 근데 이렇게 화, 수산물이 전부 다 나오는 게 아니라 또 잠수기 수협이라고 해갖고 뭐 각종 조개류들, 뭐 패류, 뭐 이런 것들은 또, 또 다른 경매를 해요. 경매장이 좀 여러 개 있습니다. 근데 대표적으로는 뭐 여기 어항단지 일 수협이랑 여기 군내 일 수협, 그리고 중앙동, 이렇게 세 개 경매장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오늘까지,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. 이제 갯장어가 마지막 날이고, 오늘 들어오고 이제 다음 주 목요일 날 이제 그때 들어오죠. 그렇게 갯장어는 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횟집이나 저 같은 경우도 물량을 좀 충분히 사놔야 돼요. 왜냐하면 이번 주말에 또 손님분들 또 예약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저희 손님들은 벌써부터 좀 지겨워하세요. 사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초반에 조금 소형 어선에 잡아온 거 몇 개 빼고는 전부 다 갯장어죠, 깔린 게.
그래도 이거라도 나오는 게 어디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요즘은 음, 점점 바다에서 나오는 수산물 양도 적지만 어부분들도 그냥 배를 감척하고 있어요. 이 감척하는 이유는 뭐 나라에서 감척하라고 뭐 이렇게 도움을 주는 것도 있지만 사실 어업 승계가 안 돼요. 자식들이 뭐 이렇게 힘든 일 안 하려고 하죠. 그러니까 지금 남아 계시는 분들은 젊은 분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이제 뭐 음, 육십 대에서 칠십 대 분들, 요분들이 좀 지금 줄을 잇고 있고, 이분들이 은퇴하시면 뭐 그 배들은 다 감척 사업으로 없어지겠죠. 예전만큼 나가서 뭐 그물이나 뭐 바늘에 통발이나 이런 데다가 물고기가 들어오면 뭐 자식분들도 어 돈이 된다 그러면 뭐 아무리 힘들어도 하겠지만 예전만큼 돈이 안 됩니다. 저희 같은 사람들도, 저도 세 시 반, 네 시에 일어나고 새벽에 보통 저 하루 일과가 끝나는 시간이 일곱 시, 저녁 일곱 시, 여덟 시, 뭐 늦으면 아홉 시까지도 합니다. 그러니까 평균 뭐 열여섯 시간, 열일곱 시간 우스워요. 뭐 저보다 더 뭐 열여덟 시간, 열아홉 시간 뭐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, 근데 매일 손해를 봅니다. 적자가 나고요. 그래도 저희 애기들, 갓난 애기들 키우느냐고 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수산업이 쉽지만은 않아요. 어, 요즘은 인터넷도 유통망이 참 잘 돼 있어서 뭐 가격이 다 오픈이 돼 있죠. 또 이 뒤로 로스가 많습니다. 수산물은. 그래서 뭐 갖다 놓질 못해요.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아무거나 좀 막 안 해갖고 저번 주 금요일부터 지금 이 손님분들 예약이 있어요. 한 다섯 명 정도 되는데 농어가 세 분이고 이제 붉바리, 큰 거 붉바리 이 킬로그램 이상짜리를 좀 드시고 싶으시다는 분이 계신데 준비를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. 물고기가 안 나옵니다. 예. <laughs> 고기가 안 나옵니다. 고기가. 뭐 아무거나 막 보낼 수는 없어도 고기 나왔어요. 나왔는데 뭐 저 나름대로 가격도 맞아야 되고 상태를 좀 많이 체크하는 편이라, 예, 저 특히나 저희 손님분들 좀 예민하신 분들이 많아갖고 아무거나 뭐 막 보낼다 예약하셨다고 아무거나 막 보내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냥 저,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못 보내는 편입니다. 손님분들이 예약하셔도. 왜냐면 믿고 주문을 주셨는데 뭐 살밥 먹고 뭐 뭐 그냥 주문권에 맞춰갖고 보내갖고 손님분들 기분 안 좋으면 다시는 주문을 안 합니다. 좋은 걸 팔아야 돼요. 좋은 걸 보내야 되고, 제 눈에 와 정말 감탄 나올 만한 고기를 보내면 손님분들도 감탄을 합니다. 제가 장사하는 스타일이고요. 활어만큼은 정말 자신 있게 정말 까칠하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낚시테들을 좋아해요. 이 그물로 잡는 거나 낚시로 잡는 거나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이 상태가 엄청 틀려요. 낚시대 중에서도 또 거기서 또 골라야 됩니다. 뭐 낚시발이라고 전부 다 좋다, 자연산이라고 전부 다 맛있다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전부 다 맛있지 않습니다. 다 오셨습니까? 어. <laughs>